발판으로 이제 오버워치를 할 거예요.
Thank you.
발로 하신다던데 평소대로 하시는 거죠?
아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있으면요, <laughs> 이렇게 발로 쏘면 이렇게 맞는 거거든요.
Thank you.
딴 대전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결사가 왔어.
야, 이거 발판 어딨어? <laughs> 아우씨! 이거 발 문제 맞나? 아! 거지 같은데? 좀 편안하게 해봐야겠어. 얼굴 표정이라도 편안하게 해보자.
나이 슈쟁에 있다.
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겼어.
끝나지 않았어요.
아, 너무 힘든데? 죽어! 아, 너무 힘들어.
Thank you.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박본영님 발로 하는데 왜 평소랑 차이가 없죠?
있어요. 아, 야. 아! 아!
최근 동해안에서 깊은 바다에서 사는 심해어들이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내 마음 잡았다.
아, 씨, 좋아. 아! 이번에는 그냥 한번 꾹 눌러볼게요. 얼마나 편해지는지. 오.
거점에 도착했어.
아! 아니, 이거 별로야. 안 되겠어. 제대로 해야겠어.
다시 간다.
아, 얘 손으로 제대로 빡게 만다. 트수들이 내가 못하는 줄 알고 있는데 그걸 이제 아니란 걸 보여줘야겠어. 응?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와, 에임이 달라졌어, 에임이.
내 마음이야.
아, 뭔데? 와, 얘 개더러워. 뭐 이따구로 해?
Thank you.
진짜 진지하게 손으로 하니깐 마우스 회전이 좀 빨라졌을 뿐 에임 자체는 발이 더 낫네요 브론즈씨.
아니거든요?
Thank you.
아,
방금 도네가 말하기 전까지 발로 하는 줄.
아니야!